안녕하십니까. 숨고 주식레슨 부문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이십 년 경력의 베테랑 투자 전문가 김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앞으로 급등할 단타 추천주 무료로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삼칠일 육팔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매일매일 급등할 수 있는 단타 추천주 제가 한 달 동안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간단합니다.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요. 공일공 이삼칠일 육팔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매일매일 급등할 수 있는 단타 추천주 제가 한 달 동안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자, 무료니까요. 부담없이 단타 추천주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신풍제약인데요. 자, 신풍제약은 피라맥스라는 약을 만들고 있죠. 자, 원래 이 피라맥스는 말라리아 치료제로 사용이 되었으나 작년부터 코로나십구 치료제로서의 상용화 가능성이 시장에서 부각을 받으면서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았었던 종목이고요. 자, 일봉 차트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작년 삼월 폭락장부터 작년 구월까지 주가가 무려 이천오백 퍼센트 이상 넘는 상승률이 나왔고요. 자, 피라맥스 상용화 기대감에 주가 상승이 나왔으나 상용화가 늦어짐과 함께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줄어들면서 작년 구월 이십일일 최고점 이십일만 사천 원 터치 이후 최근까지도 지속적인 주가 하락이 나오고 있죠. 자, 현재 descending triangle 삼각수렴 패턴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조만간 이 삼각수렴 패턴의 상단 돌파가 나올 것이다. 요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년 팔월에 현재 진행 중인 피라맥스 임상 삼 상 성공이라는 이슈까지 나와준다면 작년 구월 최고점인 이십일만 사천 원을 돌파해서 삼십만 원까지도 주가 상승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저 김 교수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글로벌 코로나 확진자 수가 잡히질 않고 있죠. 자, 이 확진자가 잡히질 않는 이유가 뭐예요? 자, 바로 변이 바이러스 때문입니다. 변이 바이러스. 이 변이 바이러스가 계속해서 나오는 한 이 코로나 바이러스 종식은 불가능하다라고 저 김 교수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코로나가 끝날 때까지는 신풍제약 이 종목은 계속해서 추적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리고 현재 백신 접종이 이루어지고는 있으나 코로나를 잡기에는 역부족이죠. 자, 이런 상황이 지속된다면 앞으로는 이 치료제가 많이 필요해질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럼 이 치료제로 사용이 되려면 상용화가 돼야 되는데, 상용화. 이 피라맥스가 경구용 치료제로서의 상용화 가능성이 얼마나 되냐? 자, 저 김 교수는 이 피라맥스 상용화에 대해서, 아, 죄송합니다. 이 피라맥스 상용화 가능성에 대해서 상당히 높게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여러분, 이 임상 삼 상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임상 이 상 패스하는 것도 상당히 어려운 일이고요. 임상 삼 상 진행 중이면 어느 정도 효과가 입증이 됐다라고 보셔도 무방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전 세계가 급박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피라맥스가 비록 백 퍼센트 효능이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만 효과가 입증을 하게 된다라면 피라맥스 상용화는 쉽게 열릴 것이다 라고 저 김 교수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신풍제약 종목 분석해봤고요. 자, 나는 현재 신풍제약 종목 가지고 있는데 고민이 많습니다 하시는 분들, 자, 오늘부터 저 김 교수를 알게 되셨으니까요. 혼자 고민하지 마십시오. 저 김 교수 손 잡으시고요. 김 교수와 함께 가시면 됩니다. 자, 공일공 이삼칠일 육팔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자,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가지고 있는 신풍제약에 대한 총 정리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만 드리는 게 절대 아니죠. 향후 목표가와 매도 타이밍까지 모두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요. 공일공 이삼칠일 육팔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가지고 있는 신풍제약의 총 정리 자료와 목표가 그리고 향후 매도 타이밍까지 모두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